여러분들 디스크 위험도를 저희가 조사를 했죠.
그렇죠.
자, 어떤 결과 검사를 하셨죠?
그 이제 문진
목과 허리 디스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찾은 비타민 스타들.
춤도 추고 하다 보니까 약간 꾸부정한 자세를 좀 많이 취하는 것 같아요.
내가 바로 틴탑의 니엘이다. 니엘 씨, 검사 받기 전에 지금 뭐 하는 시츄에이션?
약간 이런 엉덩이다.
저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삼선 슬리퍼 신으시고.
단언컨대.
저건 너무 불편한 거 아닙니까?
이렇게 서 있, 오래 서 있으면 좀 땡기고요. 그쵸. 거의 한 연습하면 아홉 시간.
그러니까.
준규 씨도 나오실 때마다 늘 안 좋은
주의를 드리는 옐로우.
아, 옐로우네요.
이제 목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 목을 구부리고 찍은 사진인데요. 첫 번째 분은 오 도만 구부러집니다. 그래서 저 사진을 보면은 아, 목의 근육이 상당히 경직돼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주의를 드렸습니다.
목이 잘 안 움직이시는 분 계세요?
고개 숙여보세요. 다 숙여보세요. 네 분 다.
잘 되네,
네 분 다. 아, 이게 무슨 전체 사과하는 장면 같지 않습니까? 근데 자, 다시 한번 있습니다.
그래서 좋은 게
티아라 씨를 지나쳐서 다시 니엘 분.
다시 야, 이쪽.
다시 가요, 다시 가요. 이거, 이거.
야, 너무 약 올린다.
저 오늘 가장 어린 니엘 씨인데.
하나, 둘, 셋.
어, 니엘이야. 아, 목이 뻣뻣해, 목이 뻣뻣해.
아니, 근데 분명히 앞으로 고개 잘 숙여졌거든요.
저게 이제 그 목 주변에 근육이 상당히 경직돼 있다는 뜻인데요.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근육이 유연하지 않은 상태에서 춤을 추게 될 경우에 근육 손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어? 어머.
휘었어요?
네, 허리가 왼쪽으로 살짝 기울었습니다.
어머머머.
저렇게 이제 허리가 기울었다, 휘었다 이런 것들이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아니거든요.
음.
문제는 뭐냐면 증상이 있으면서 저렇게 보이면은 아, 이거는 근육이 안 좋구나 라든지 아니면 허리에 디스크가 있구나 라는 거를 시사하는 소견입니다. 예.
근데 앞으로 관리를 잘 하면 되지 않을까요?
어, 어떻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스트레칭을 잘 해야 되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목이 더 유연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우리 저기 틴탑의 새 멤버 은지원 씨가 들어가서 가끔 니엘이 아플 때 대신해서.
전 노화가 시작돼가지고 안 돼요. 하고 싶지만 마음 같으면 굴뚝 같지만.
저희 선배님들한테 한 말씀 하고 떠나세요.
힘내세요. 아직 레드카드 남았으니까.
레드카드? 레드카드 받으면 안 되죠. 뭘 힘내요?
그린카드가 남았으니까요.
뭐야, 중요한 얘기 아니야? 자, 니엘 탈출!